가자.
있지?
안 먹는 거야?
그것도 얼른 꺼내세요.
우와, 이거
아닌데? 아하하하.
진짜 시원하다, 근데.
돌.
태야, 이제 에어컨 그만 틀고.
아니야, 집은 더워.
아니야, 문을 다 활짝 열어놓으면 엄청 시원할 것 같아.
아, 구름이가 왈왈 짖어.
구름이가 밖에서 소리 나면 <laughs> 신기한가 봐.
별로 안 좋아해.
그리고 계속 창문 밖을 보고 있잖아. 탈출하고 싶어가지고.
맞아.
<laughs> 왜 갑자기 이마 자랑하고 있지?
아니.
<laughs>
아니, 머리카락이 너무 짱구이마 같지 않아요?
갑자기 왜 갑자기 이마 자랑하시는 거죠?
저 짱구이마 되고 싶어요.
자, 도착.
도착! 이제 들어갈게요.
태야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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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네 온다는데.
아, 그래?
가자, 서점. 가자.
엄마 이거 한 개만 사주라.
뭔데?
있지?
안 돼.
안 돼. 나 슬라임 안 살래.
들을 수도 없어. 이거 어디에 끼워서 들어?
아니야.
<laughs>
아, 아니. 아, 개수 앨범 사고 싶어.
아니, 그건 CD 들으라고 사는 게 아니지. 사진 보라고 사는 거지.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앨범을 들어야지.
아니야, 나 개수 앨범 사고 싶어.
앨범은 사진 때문에 사는 거야.
사진은 인터넷으로 보면 되지.
나 이거 참 너무
아, 여기 보지 말자.
이상해.
가자.
신기하네. 응. 엄마 블핑 팬이야. 너무 멋있더라고.
여기도 있다.
여기 아트박스 좀 봐라.
그러네.
이거 쿠로미 귀엽다.
뭐 많이 파네. 애들 좋아하게 생겼다. <laughs> 우와, 진짜 뭐 많다.
짜고 많다, 근데.
진짜 대박. 아, 뭐 이런 거 뭐야?
서로를 말리면서.
필통. 너무 귀엽다.
이거 우리 구름이랑 거랑 비슷하다.
귀엽다.
아니, 나 먹는 걸 좋아하지.
엄마 드라마 볼 때 딱 세워놓으면 될 것 같아.
유자 있어, 미니 유자.
드라마 좀 그만 봐. 엄마가 저랑 오빠 때문에 진짜 하나도 안 웃고 구름이랑 드라마 때문에 웃어요.
그럼.
저희가 드라마랑 구름이 덕분에 살아남은 말이에요.
그것도 없었으면 너네는 살아남지 못했을 거야.
죽었어.
안 돼. 그런 것 좀 사지 마.
맛있죠?
여기까지 와서 그런 걸 왜 사?
여기까지 왔으니까 사는 거야.
이거 모찌다.
나 이거, 이거 귀엽다.
먹는 거야?
아니. 엄마 말랑이.
<laughs> 여기도 다 먹는 건 줄 알았어.
만들고 싶다는 거 말려야 돼.
아, 여기 이렇게 정말 너네들 좋아할 물건들을 많이 파는구나.
뭔가.
아닌가?
엄마 맥주 먹고 싶을 때 있지 않아?
어.
이거 여기 얼려가지고.
<laughs> 신기하다.
이런 거 있었잖아, 옛날에.
어.
이거 다이소에 팔던.
그럼.
다 이거 짱!
이거 봐, 이거.
핑크만두.
어, 귀엽다.
그때도.
이거 사야지.
나.
이거 살래! 이거 두 개 들어있어.
어. 신세계네, 아주. 피트투원이구나.
예! 여기 있다, 언니.
슬라임?
슬라임 여기 있어. 저는 슬라임 살 거예요. 언니랑 나랑 오늘 슬라임 사러 왔어요.
맨날 버려. 슬라임이 이렇게.
필통?
쿠로미 커플로.
신기하다.
딱 우리 태희 같네. 악마. 꼬마 악마.
난 요거 살래.
난 이거 할까?
언니 것도 얼른 꺼내세요. 오. 어, 맞아. 약간 좀 이게 진짜 제일 예쁜 것 같아.
이거 한 개 더 우와, 이거 물 같아, 물.
아주 나는 굳어있어.
이거.
오픈하지 마.
아빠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네, 이거.
아닌데? 아, 여기 이거. 오.
어, 색깔은 다르네.
와, 그러면 만들어 뜯어야겠다.
열어보자.
아, 응?
얼굴이.
미니 만두네.
얼굴 있어?
아니요.
없어.
아.
근데 진짜 만두 같은데?
이거.
예쁘네. 언제까지 있을지 모르겠지만.
같아요.
<laughs> 가자, 이제 집에 가자.
이 표현 손 진짜 예쁘겠다, 이렇게.
이제 집에 갈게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지금 언니랑 이제 헤어져서 희아는 이제 수학학원에 가려고 왔습니다. 아하하하하.
즐거워?
아니요, 아주 즐겁죠. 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아.